이 시간 함께 속이 비어있는 정성, 속이 비어있는 정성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 쫓기면서 그 힘든 시간을 보내다가 드디어 이제 유다 왕이 되죠. 그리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 이제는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으로 중심으로, 중심으로 한 그 통치권을 확립해 나갑니다. 그때 이 다윗이 가장 먼저 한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옮기는 일이었습니다. 언약궤는 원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었으나 엘리와 홉니, 그 엘리의 제사장 아들인 그 홉니와 비느하스가 블레셋의 그 전투에 가지고 나아갔다가 전쟁에서 패하면서 블레셋에게 뺏기게 되죠. 어, 빼앗긴 언약, 언약궤는 블레셋의 몇몇 지역을 돌면서 재앙을 일으킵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은 어, 칠 개월 만에 다시 이스라엘로 이것을 돌려보내는데요. 이것이 아비나답의 집에서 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꽤나 오랫동안 원래 그 자리에 방치되다 것이죠. 것이죠. 이에, 이에 다윗은, 이에 다윗은 언약, 언약궤를 자신의 통치권을 확립한 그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위해서 이것저것 많은 것들을 준비합니다. 일 절에서 보시면 삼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의 수를 뽑는데요. 이들은 그냥 일반 사람들이 아니라 선발된 군대를, 군인들을 이야기합니다. 언약궤 하나를 가지러 가는데 삼만 명이나 되는 그 군인을 데리고 가는 것이죠. 심지어 아비나답의 집과 예루살렘은 약 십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어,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면 약 세 시간 반 정도를 에서 한 네 시간 정도를 걸어가야 되는 거리입니다. 삼만 명이라는 사람들을 데리고 왕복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되는 정도 거리를 왔다 갔다 하려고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언약궤를 싣기 위해서 새 수레를 준비하고 언약궤를 실을 때, 어, 싣고 올 때 그 삼만 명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으로 옮겨지는 것을 기뻐하면서 여러 가지 악기를 연주하고 그 가운데 축제 분위기를 만듭니다. 다윗은 언약궤 하나를 옮기는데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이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언약궤를 위해 자신이 쏟아부을 수 있는 그 정성을 다 쏟아붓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왜 이렇게 언약궤로 옮기는데 정성을 다하는 것일까요? 언약궤로 옮길 몇 사람만 있으면 될 텐데 왜 이렇게 정성을 쏟아붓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언약궤가 어, 뭐 어떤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이지요? 우리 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늘 본문 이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일어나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아멘. 보시면 언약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불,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언약궤 덮개에는 사람 모양을 하고 있으면서 날개를 가진 두 그룹이 있는데요. 그 두 그룹, 두 그룹은 서로를 향해서 날개를 펼쳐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덮개를 속죄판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그 속죄판에 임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을 새번역 성경에서 보면요, 만군의 주님의 이름으로 부르는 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함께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언약궤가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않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계속된 그 불순종 가운데 사사시대를 거치면서 더 이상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는, 그리고 그들에게 어떤 모습으로도 어떻게든 나타내시지 않는 그 상황에 이릅니다. 그 가운데 그나마 위로가 되었던 것이 아마 언약궤였을 것입니다. 언약궤가 그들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까지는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에 희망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쟁에 나아갈 때로 그 언약궤를 들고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기를, 자신의 그 최, 자신들의 최대의 적인 그 블레셋을 물리쳐 주실 것을 간절히 바랬던 것이죠. 그런데 언약궤를, 그 언약궤를 들고 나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에서 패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언약궤가 함께 있으면 하나님께서 승리하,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 철석같이 믿었는데 그 믿음이 깨어져 버린 것이죠. 심지어 하나님 믿지 않는 이방인들에게 그 자신들의 최대의 적이 되는 그 블레셋에게 언약궤를 빼앗기기까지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는 가운데 그들이 유일, 그들의 그 유일한 희망까지 빼앗겨 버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배신당하고 버렸다라고 느끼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것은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믿음의 여인 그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을 주시고 그 사무엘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시작하셨고, 그 가운데 사울이라는 그 시행착오를 겪긴 했지만 이, 이 다윗이라는 이 인물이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이라는 그 사람이 이제 왕으로 세워진 것이죠.
적이 쳐들어올 때도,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 할 때도 많은 배신과 배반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신실하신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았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떠났다고 버림받았다고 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기를 이 다윗이 바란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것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진정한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모든 이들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 언약궤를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 많은 사람들을 동원하고 새수레를 만들고 많은 악기를 연주하는 화려함을 갖추고 언약궤를 모셔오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 없이는 절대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모든 이들이 깨닫고 살아가기를 바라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그 온갖 정성을 다하여 언약궤를 가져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성이라는 것은요, 어떤 한 사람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에 따라서 그 사람을 대하는 정성의 수준이 달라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는 온갖 정성을 다합니다. 나에게 귀한 손님들에게도 우리가 온갖 정성을 다하죠. 나에게 뭔가 이득이 되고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최선을 다합니다. 말 그대로 지극정성을 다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살아온 삶이 하나님이 없이는 살아올 수 없는 삶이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의 전부라는 것을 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오시는 것을, 자신들 가운데 오시는 것에 정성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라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백성 중에 한 사람으로서 정성을 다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절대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해야 합니다. 내가 할 수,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나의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우리 삶에 모셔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핍박받고 고난받는 우리의 삶과 그 마음의 상처들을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얼마나 정성을 쏟고 계십니까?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정성을 다하고 있다면 우리 인생에 사람들의 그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 여러분들은 어떤 정성을 다하고 계십니까? 우리를 선택하여 불러주시고 자신의 소유로 삼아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정성을 다하고 계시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역사하시기를 기대하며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정성을 다하는, 다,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발생합니다. 언약궤를 옮기는 가운데 인명사고가 발생하게 된 것이죠. 우리 육 절, 육 절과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실까요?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나곤의 여호와 하나님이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에서 치시니 하나님의 궤 곁에서. 아멘. 언약궤를 언약궤를 이 언약궤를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싣고 오고 있는데 갑자기 소가 날뛰게 됩니다. 그러자 언약궤가 넘어질까 싶어서 웃사가 그것을 붙들게 되죠. 웃사는 분명히 좋은 의도로 그 언약궤를 붙잡았을 것입니다. 블레셋을 돌면서 재앙을 일으킨 언약궤를, 언약궤가 자신의 집에 왔을 때 웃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애지중지하며 이십 년 동안이나 그것을 모셔왔을 겁니다. 그렇게 애지중지했던 언약궤가 넘어져서 훼손될까봐 걱정하는 마음에 그것을 붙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죽어버린 것입니다. 이십 년 동안이나 애쓰고 수고한 그 노력이 죽음이라는 결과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된 것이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지시한 다윗도 앞에서 말했듯이 그 마음 가운데 당연히 정치적인 그 마음들이 없지 않아 있었겠지만, 그러나 그 다윗의 모습을 봤을 때는, 여태까지 그 다윗의 모습을 봤을 때는 정말 하나님을 자신의 삶 가운데 모시기 위해서 그 정성을 다했을 것입니다. 정성을 다하며 그 언약궤를 가져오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정성과 선한 마음이 오히려 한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 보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다윗이 분노했다라고 말합니다. 분노했다라고. 이 분노는 언약궤를 붙잡은 웃사를 향한 분노도 아니고, 웃사를 치신 하나님을 향한 분노도 아니고, 그 언약궤를 옮겨오고 있는 바로 자신을 향한 분노였습니다. 자신 때문에 그 웃사가 죽었다고 생각하면서 분을 내면서 그것을 베레스 웃사, 즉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셨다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일까요? 모두가 좋은 의도와 좋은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려 한 것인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일까요? 정성이 부족해서 그런 것일까요? 더 많은 사람들과 더 많은 악기들을 그리고 더 좋은 수레를 대동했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하실 수 있게 하도록, 임하실 수 있도록 성막과 그리고 성막 안에 들어가는 그 기구들을 만들 것을 명하십니다. 그리고 당시에 계속해서 이동하면서 다녔기 때문에 성막과 그 기구들을 어떻게 옮기실 것, 옮겨 다닐 건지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보시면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아멘. 여러분 십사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채, 채를 양쪽에, 양쪽 고리에 끼어서 언약궤를 메어 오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수레에 실어 오는 것이 아니라 어깨에 메어서 가지고 온다는 것입니다. 수레에 싣고 오는 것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그 언약궤를 보낼 때 했던 방법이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이 아닙니다. 그리고 신명기 사 장 십오 절에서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신명기 사 장 십오 절입니다. 시작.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아멘. 성막 안에 있는 성물은 고핫 자손이 메어 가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손을 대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죽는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정하셔서 그들에게 매라고 하셨는데도 그 언약, 언약궤를 손대면, 그 성물들을 손대면 죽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민하시고 까탈스러운 분이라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만 잘못해서 너 잘못했어, 죽어야 돼 라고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하나님의 그 거룩함은 죄가 많은 우리 인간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성막에는 아무도, 아무나 함부로 들어갈 수 없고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약궤가 있는 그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제사장들과 대제사장들 그들도 죄를 짓고 부정한 가운데 나아가면 그 가운데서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분명 언약궤를 어떻게 옮겨야 할지 명하신 것입니다. 아무나 함부로 옮기면 안 되고 반, 만지면 죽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순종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순종함으로 그분의 거룩함을 드러낼 때 거룩하신 그 하나님과 우리가 동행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것을 몰랐던 것이죠. 자신이 생각한 온갖 정성을 다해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올 생각은 했지만 하나님을 모셔오기 위해 많은 악기와 많은 사람을 동원하여서 화려하게 맞이할 그 생각은 했지만 그것을, 아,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몰랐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보여야 할 모습은 우리의 그 정성을 다한 화려한 모습이 아니라 순종의 모습입니다. 몇 년을 신앙생활했고 부서를 얼마나 섬겼고 직분이 어떻게 되고 그래서 이것저것 교회를 위해서 헌신했다라고 하는 그 신앙의 화려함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며 살아갔는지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정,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말했듯이 그 정성의 정도가 내 삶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여기는지 그것을 통해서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우리는 정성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정성 중에 우리가 더 힘써서 힘써야 할 부분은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백성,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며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것에, 우리의 삶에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에 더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이 없으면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정성은 있지만 그 순종이 없으면, 우리 신앙 가운데 모든 그 화려함의 정성은 다 있지만 순종이 없다면 껍데기와 같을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순종이 빠진 정성을 결코 원하지 않으시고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스라엘의 그 첫 번째 왕이었지만 하나님께 버림받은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말렉을 무찌르고 그들이 있는 것을 모든 것을 전멸하라고 했는데 그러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그 핑계로 많은 것들을 가지고 왔을 때 사무엘이 한 말이 무엇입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것은 우상숭배와 다를 바 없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그것이 잘못된 것임을, 큰 죄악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고 예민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작은 것 하나도 놓치지 않고 이 세상에서 어떻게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나려고, 그 말씀으로 삶을 살아내려고 하는 그 노력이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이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 삶 가운데 모셔드리는 가장 최고의 방법인 것입니다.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정성 이전에, 그 어떤 정성 이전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을 여러분 삶 가운데 모셔드리기를, 모셔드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인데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십이 절 말씀, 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궤가, 아멘. 다윗이요, 언약궤 때문에 사람이 죽는 것을 보고 두려워합니다. 블레셋에서처럼, 블레셋을 돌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셨, 내리신 것처럼 자신들에게도, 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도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운 분, 재앙을 내리는 분, 자신들이 감당할 수 없는 분으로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자신의 성으로 가져오지 않고 오벳에돔의 집으로 옮겨다 놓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벳에돔이 삼 개월 동안 이 언약궤를 모시고 있습니다. 사람이 죽는 것을 보았기에, 언약궤를, 언약궤에 손이 대서 사람이 죽는 것을 보았기에 아마 그 가족들 가운데 그 누구도 언약궤에 손 대서 그 언약 지극정성으로 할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었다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고 합니다. 재앙이 아니라 그 언약궤가 감으로 인해서 그 집에 재앙이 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것을 모셨더니 지극정성을 다했더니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했듯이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예민하고 까탈스러워서 조금만 잘못해도 사람들을 치시는 그런 두려움에 그 두려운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보다 어쩌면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인간이, 우리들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그 죄로 인해서 두려워서 그렇지, 더 자세히는 그 죄 때문에 우리가 부끄러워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해서 그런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함께 하시기를 그 누구보다 원하시며 그 가운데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그런 하나님께 여러분들은, 아, 그런 하나님과 여러분들은 함께 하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우리와 함께 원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하시는 그분과 함께 하기를 얼마나 기대하며 갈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마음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들을 원하고 계십니다. 언제나 동행하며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 죄악된 세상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이 세상을 이겨나가기를, 그리고 쓰러지고 넘어졌을 때에 그 상처를 치유하시고 위로해 주시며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함을 드러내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하나님께 얼마나 정성을 들이며 얼마나 순종을 하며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얼마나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계십니까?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간절함은 정성이 담긴 순종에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순종하는 모든 이들과 함께 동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함께, 함께 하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